예, 조경수 잘 가꾼 농장에 왔습니다. 이거는 주로 은행나무가 많습니다. 은행나무, 은행나무 요 앞에 있는 것은 화살나무. 예, 주로 이렇게 쭉 은행나무가 많이 있고, 예. 은행나무가 많이 있고, 감나무도 있고, 예, 단풍나무도 곧 해낼 모양입니다. 저거는 이렇게 붙여놨네. 규격이 되는 모양입니다. 느티나무, 저 오랜 것은 산딸나무, 예, 느티나무. 요 나무는 무슨 나무인지 모르겠습니다. 껍질이 수피가 벗겨졌네. 예, 잘 가꾼, 예, 조경수입니다. 잘 가꾼 조경수 모습을 보여드렸습니다. 그렇게 이렇게 가꾸려면 많은 정성이 들어가는 겁니다. 그냥 무조건 심어만 놓고 관리 안 하게 되면 수형이 나빠서 안 됩니다. 수형을 좋게 밑에 풀도 안 나게 잘 가꾸게 되면 어떤 나무가 됐든 간에 잘 가꿀 수 있습니다.
예, 조경수 동영상, 조경수 보여드리겠습니다. 제가 나온 곳은 이 조경수를 심은 곳인데, 예, 느티나무하고 소나무가 있습니다. 제가 보니까 느티나무도 모양이 그렇게 좋지 않습니다. 그리고 나무 굵기는 이거는 상당히 굵습니다. 10cm도 넘고 10cm 넘는 것도 있고 그보다 훨씬 굵은 것도 있습니다. 이렇게 굵은 것이 빠져나가지 않은 것 같은 경우는 나무 모양이 나빴기 때문에 그렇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저쪽 끝에 저 구덩이 파가지고 하는 것 같은 경우는 나무를 몇 개 가져간 것 같습니다. 여기는 소나무입니다. 소나무. 이 소나무도 저는 볼 줄을 모르니까 잘 깎았는지 잘 가꾸지 않았는지도 잘 모르겠습니다. 예, 느티나무하고 소나무가 있는 농장을 보여드렸습니다. 또 다른 농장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여기는 소나무를 키우는 농장입니다. 소나무. 여기는 물 빠짐이 그래도 잘 되는 모양입니다. 예, 어떤 나무가 좋은지 어떤지는 제가 잘 모르겠고, 여기도 중앙중앙에 나무를 많이 뽑아낸 곳도 있습니다. 중간에 많이 뽑아냈고, 이게 나무가 큰 나무인지 어떤 나무인지 모르지만 이 나무 파낸 흔적이 되게 큽니다. 여기는 소나무가 무척 많습니다.
소나무는 뭐 매년 전지를 하는지 어쩐지는 모르지만은 가끔씩 전지를 해주셔서 너무 무성한 것을 잘라줘야 됩니다. 저희 집에 있는 소나무도 제가 하지를 못해 가지고 전문가들을 모셔 가지고 1년에 아니면 2년에 한 번씩 이 나무를 잘라주고 있는데, 상당히 기술이 필요한 거라 생각이 됩니다. 우리나라에서 제일 많은 분들이 좋아하는 나무가 소나무라고 한답니다. 남산 위에 저 소나무처럼 우리 애국가에도 소나무가 들어가 있는데, 사시사철 푸른 기개와 절개를 가진 소나무, 많은 분들이 사랑을 받고 있는데, 오늘은 소나무 농장에서 소나무 모습을 보여드렸습니다. 이팝나무 모습 보여드려요. 이팝나무. 이팝나무는 여름철에 하얗게 꽃이 피는 이팝나무인데, 옛날에 쌀처럼 생겼다 이밥나무입니다. 이밥나무인데, 여기는 중앙중앙 이렇게 이 나무를 캐냈습니다. 이거는 이제 나무를 여러 나무 캐냈고, 이팝나무가 이렇게 나무를 보고 설명을 잘 못합니다. 하기가 어렵습니다. 이제 이팝나무에 대한 자료를 충분히 찾아가지고 공부를 해가지고 영상을 찍으면서 설명을 드려야지 되는데, 제가 이팝나무에 대한 것을 공부를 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냥 보는 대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정원수나 가로수나 정원수나 관상수는 가지를 받는 위치, 최초 가지를 받는 위치가 나무 땅 바닥에서 1m 20은 돼야지 됩니다. 1m 20 이상은 돼야지 이제 나무를 거서 수형을 만들어야 되는데, 고개까지를 지하고라고 합니다. 지하고. 고자는 높을 고자입니다. 요게 지금 현재 여기 세 가지가 받은 곳이, 요거는 제가 봐서는 1m 20 안 됩니다. 근데 하려 그러면 1m 20은 돼야지 되는데, 1m 20 정도에서 가지를 세 가지, 네 가지, 다섯 가지 받아 가지고, 가지를 나무 크는 대로 조경수들은 그냥 합니다. 이래 해가지고 하는데, 1m 20 정도 되는데, 예, 땅에서 1m 20 되는 것 같은 경우를 거기에 직경을 흉고 직경이라고 합니다. 우리 가슴 흉자 흉고 직경. 그리고 예, 땅바닥에, 예, 땅바닥 위에 직경을 재는 것을 이걸 근원경이랍니다. 뿌리 위에 이 직경, 근원경. 그리고 이런 같은 경우는 이렇게 낙엽 활엽수라든지 정상적으로 모양을 깎아서 조경수로 들어가는 은행나무, 단풍나무, 느티나무, 이팝나무 이런 것 같은 경우는 주로 근원경 따지는 게 아니고 흉고 직경 이래 가지고 흉고 직경이 5cm 이상, 6cm 이상, 7cm 이상 이래 가지고 흉고 직경을 기준으로 해 가지고 예, 나무를 판매하는 건데, 여기에 끈을 묶어 놨는 거, 여기 끈을 묶어 놨는 것은 이게 캐낸다는 얘기입니다. 예, 예, 요도 두 나무, 예, 세 나무. 그러니까 그 정도 이상 되는 것들은 예, 뽑아낸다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요 지금 현재 낙엽 활엽수라든지 키가 큰 거는 이렇게 흉고, 직경, 근원경, 뭐 지하고 이러는데, 예, 잘 안 크는 나무들 중에 옆으로 가지가 벌어지는 놈들 중에서 관목 정도 있습니다. 관목 같은 경우는 이렇게 근원경이라든지 흉고 직경을 따지는 게 아니고 키, 높이가 얼마, 높이하고 옆으로의 폭, 수관폭이라 합니다. 수관폭을 재는데, 예, 그러니까 수관폭이 양쪽으로 좌우에서 그게 1m고 키가 2m 같으면 수관폭 50cm, 1m 이러는 겁니다. 근데 그런 것들은 전부 다 판매할 적에 규격으로 그래 나와 있습니다. 폭이 얼마에다가 높이가 얼마 돼야 된다. 여기 이 팝나무는 여기서 이제 위로 이렇게 가지가 올라가 있습니다. 근데 이것들이 이제 심기면 심어 놓으면 이게 흙을 붙여서 나무를 심습니다. 이게 흙을 달아서 이게 뽑아낸 겁니다. 이팝나무 꽃이 피면 아주 보기 좋지요. 아주 하얗게 보기 좋은데, 이렇게 이팝나무가 엄청나게 인기 좋았을 때도 있었고, 지금도 뭐 상당히 인기 있는 나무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이팝나무 옆에는 잎이 떨어져서 무슨 나무인지 제가 잘 모르겠습니다.
이거는 제가 잘 아는 조경업자입니다. 조경을 직접 하기도 하고 조경 수목도 가꾸기도 하는 분입니다. 산림수목도 많이 가꾸시는 분인데, 오늘은 지나가다가 이 나무를 보고 제가 동영상을 만들어 올렸습니다. 예, 감사합니다.